이제 내가 살아도 주 위해 살고 이제 내가 죽어도 주 위해 죽네.
간밤에 평안하셨고 또 오늘도 좋은 시간들을 시작하고 계신가요? 또 이 방송을 언제 들으시건 간에 이 말씀과 함께 오늘 한날 저와 여러분의 한날이 은혜로운 한날만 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영성회복이라고 하는 그러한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과 말씀을 묵상하고 하루하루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유니온교회 식구 여러분, 그리고 모든 분들, 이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에게 이 말씀의 은혜가 동일하게 넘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영성회복의 두 번째, 말씀 사랑이 다시 일어나야 한다라고 하는 말씀을 어제 드렸습니다. 기독교는 말씀의 종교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바로 이 말씀을 믿을 때 그 말씀으로부터 회복되는 것이, 말씀이 부흥되는 것이 영성 회복의 기본이라고 하는 것을 제가 말씀을 드렸지요. 자, 오늘은 두 번째로 우리가 기독교는 말씀의 종교이기 까닭에 우리가 들은 말씀의 순종함이 중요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믿음의 조상들은 한결같이 하나님 말씀의 순종자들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창세기 12장에 본토와 친척과 아비집을 떠나라 하나님이 명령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명령은요, 오늘날 가든그로브에서 리저월드로 이사 가거라. 아, 예, 가지요. 뭐 집 사서 갑니다. 이렇게 가는 거랑 같지가 않습니다. 그 당시에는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는 건 아무도 모르고 아무것도 어딘지도 모르고 무슨 상황인지도 알 수도 없고 어떤 일이 있을지도 알지도 못한 그런 땅으로 하나님 가라고 하시는 그 말입니다. 이게 죽을 일이지 그게 지금 순종하고 갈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창세기 12장 4절엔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는 말씀을 쫓아갔다, 이런 말씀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쫓아 살아가는 순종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약속을 주셨습니다. 신명기 15장 4절에 보면 그 약속 가운데 하나가 이겁니다. 내가 만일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만 듣고 내가 오늘날 네게 명하는 그 명령을 다 지켜 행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유업으로 주신 땅에서 내가 정녕 복을 받으리니. 할렐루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반대 얘기 한번 찾아볼까요? 말씀에 순종치 않으면 하나님은 징계하신다는 것을 사무엘상 15장 26절에 이렇게 표현하셨습니다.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나는 왕과 함께 돌아가지 아니하리니 이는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 왕을 버려 이스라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말씀을 버렸기 까닭에 하나님은 왕을 버렸다. 그 말을 지금 이 무서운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린 자녀에게 하나님 말씀부터 교육을 시키고 있습니다. 신명기 6장 6절로부터 7절에 나오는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 유대인들이 아주 중요하게 여기는 말씀입니다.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에 행할 때에든지 누웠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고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고 네 미간에 붙여 표를 삼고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어다. 구약의 하나님 말씀은 이렇게 말씀을 얼마나 중요하게 여겨야 하는가를 가르치시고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인생의 승패는 하나님 말씀에 대한 순종이기 까닭에 말씀 교육보다 더 중요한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자, 또 한 가지요. 끝으로 저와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읽으면서 말씀 안에서 예수님을 만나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도 요한이 유배지 밧모섬에서 본 환상 가운데 요한계시록 19장 13절을 보니까 예수님을 환상 중에 봤는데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또 그가 피 뿌린 옷을 입었는데 그 이름은 하나님의 말씀이라 칭하더라. 예, 예수님이 하나님의 말씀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요한이 말하고 있지요. 그런데 요한복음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말씀을 읽고 듣는 중에 예수님 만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말씀을 듣고 읽는 중에 창조자 하나님을 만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동시에 우리와 함께 계시고 세상 끝까지 함께 하시는 보혜사 성령님을 만나게 됩니다. 엊그저께 제가 유튜브에 어떤 글을 보았는데 어떤 스님이 기독교로 개종하는 그러한 모습을 유튜브 영상에 올라온 게 있어서 제가 잠깐 봤습니다. 그분이요, 이런 간증을 합니다. 자기가 중으로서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전해야 될 중으로서 이 기독교인들 저 성경의 오류와 잘못된 것을 내가 낱낱이 파헤쳐버리라. 그리고 70번을 성경을 읽었대요. 그런데 성경을 읽는 중에 예수님을 만났다고 합니다. 할렐루야. 제가 그 간증을 들으면서 웃기도 하고 너무너무 가슴이 뜨거워지는 일이 있었습니다. 예, 성경 속에 주님을 만나는 역사가 있습니다. 말씀 안에서 예수님 만나야 합니다. 말씀 안에서 예수님 만나야 합니다. 저는 말씀을 사랑하는 역사가 여러분들 속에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시편 119편 103절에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답니까? 내 입에 꿀보다 더 답니다. 이런 고백이 여러분의 고백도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사랑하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이것이 우리들의 영성 회복의 중심입니다. 말씀으로 돌아가고 그 말씀이 여러분을 세우고 축복하는 회복이 일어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말씀의 순종함이 있게 하시고 그리고 그 말씀 속에서 주님 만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며 그런 중에 하나님 말씀의 맛을 체험하고 그 말씀의 역사가 내 영혼의 침체를 다시 일으켜 세운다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시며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 자신을 바로 세우고 축복받는 회복이 일어나는 종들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고맙습니다. 주님 되십시오.
나는 사나 죽으나 주님의 것이요, 사나 죽으나 사나 죽으나.